내가 산적생활 22살 때부터 시작했다. 반갑습니다. 산적TV의 굽남입니다. 오늘은 밖에 비가 온대요. 자, 밖에 비가 와서 실내로 도망온 산적 굽남입니다. 자, 우리 육주비 여러분들도 비 잘 피하고 계시죠? <laughs> 자, 아무튼 오늘은 자, 칼국수를 먹어볼 거예요. 칼국수면을 밀어서 칼로 따다다다다다 썰어서 바지락 베이스로 육수로 팍 내가지고 면 칼국수면 팍 넣으면 끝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시간 관계상 좀 미리 반죽 해놓은 밀가루 반죽. 자, 뜯기 전에 자, 먼저 밀가루를 좀 뿌려놔야 돼요. 뿌려놔야 돼. 반죽을 다 꺼내갖고 자, 한번 해볼게요. 그래, 어쨌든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묻혀. 덜러붙지 않게 싸게 묻혀. 자, 원래는 이게 홍두깨, 이 밀대가 있는데 그냥 요걸로 할게요. 저 요게 너무 좋은 것 같아. 자, 문대주고, 문대주고. 저 가만히 있는데요? 원래 칼국수면은 면 두께가 일정하지 않은 게 진짜 칼국수 아닙니까? 일단 약간 너무 일정하면은 기계면 같잖아. 그러니까 조금 그거 하지 않아야 돼. 일정하지 않아야 돼. 일정하면은 재미가 없어. 인간미가 없죠. 자, 그럼 이쪽으로 또 해갖고 위아래로 조금 문질러주면 이렇게 접어. 자, 또 접고 또 접고. <laughs> 자, 이렇게 해놓고 그대로 이렇게 놓고, 자, 이제 얼추 괜찮죠? 잘 됐죠? 자, 인정? 자, 미리 만들어낸 빨래 한 잔 붓고, 자, 두루와이. 와, 면을 잠시 이렇게 널어놓고 이렇게. 자, 요 아래 보이시는 게 이렇게 바지락 있어요, 바지락. 자, 여기다가 감자는 좀 미리 넣어줄게. 감자 미리 넣어주고. 자, 이제 바지락을 좀 끓이고 요거 오징어 한 마리 넣어줄 거예요. 오징어. 자, 호박 많이 넣으면 맛있죠. 자, 호박을 <laughs> 대파. 자, 양념장이랑 김치 갖고 올까요? 자, 그리고 밑간은 요거 저희 어머니표 간장. 자, 마늘을 좀 쪼사주고. 자, 이제 살살 끓는다. 야, 끓여주죠. 바지락이 살살 끓여주는데, 자, 요거 호박 넣어주고, 파 넣어주고, 또 마늘 넣어주고, 살짝 한 숟갈만 또 푹 끓여줄게요. 또 이제. 자, 칼국수 면을 빨리 넣으래요. 이 호박은 나중에 넣는 거라는데. <laughs> 칼국수 면을 넣어주고, 후. 후. 자, 김치 한잔 합시다. 도로와이. 아하.
자, 오징어. 자, 오징어 넣었어요. 이거 통오징어. 통오징어는 아니고 이게 하여튼 이거 통마리 오징어. 그 통오징어 요거 맛있겠다. 아, 요거네, 요거에다 한잔 합시다. 드루와이 다리부터. 아, 이게 너무 물이 쫄라 그런다. <clears throat> 맛술. 자, 이렇게 푹 찍어갖고. 자, 바지락 칼국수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이 정도면 잘 됐지 뭐. 잘 됐다. 그죠? 애비야, 빨래 거들 준비해라. <laughs> 아, 이렇게. 괜찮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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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죠? 괜찮죠, 괜찮죠, 괜찮죠? 우와. 한 국자, 두 국자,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아, 이렇게 떠갖고. 와, 이렇게. 보이십니까? 아하하, 박박하지. 양념장. 이렇게 싹. 2, 3, 1, 가자!
면을 제가 만들어서 좀 길게 못해서 빨래가 좀 잘 안 거치네. 이거 좀 뭔가 미스네요. <laughs> 이렇게 올려놓고, 자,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. 자, 김치 싹 올리고 <laughs> 울적하고 적적한데, 자, 그치만 이 비가 태풍 때문에 오는 비잖아요. 자, 태풍 안전에 만전을 좀 기하셔가지고 태풍 피해 없도록 제가 굽남이가 빌겠습니다. 자, 태풍 피해 없도록 그냥 쑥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한잔 먹고, 자, 들어와. 퍼먹어야 돼. 바지락. 요 바지락. 산적순 청소기. 좀 귀찮네. 이 바지락살을 모조리 발라서 퍼먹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넣고, 자, 이제 바지락 껍데기 다 벗겨냈어. 내가 산적생활 22살 때부터 시작했다. 두툼하고 퉁퉁 불은 면발, 두툼하게 퉁퉁 배신하는 면발, 배신하는 면발. 아이씨, 아이씨, 편집을 살려줘요. <laughs> 자, 타타라라, 두루와. 물고 W가. 자, 숟가락으로 이렇게. 이거지.
짜라라라란 짱짱. 자, 오늘 바지락 칼국수 비가 오는 날에 너무 잘 어울렸어. 막창 가자 우리 육주비들. 자, 들어가. 요거는 내가 라이브 방송 보시는 분들하고 같이 요거 땡기면서 또 먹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자, 어허.